주식 동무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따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SK스퀘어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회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이 많이 모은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SK스퀘어 현재 신고가 구간이 되겠습니다. 최근 왔던 리포트 제목입니다. 동일한 가정으로 목표 주가 상향이라는 제목이네요. 동사는 단기 급등에도 valuation 매력은 충분하다. 자회사인 SK하이닉스는 24년부터 본격적인 turnaround가 전망되고 있다. 단기 주가 상승에도 NAV 대비 할인율이 68.1%로 valuation 매력이 충분하기 때문이다. 목표 주가 상향은 다른 모든 변수는 동일하게 가정한 채 SK하이닉스 등 보유 상장사 지분가치 변동만 반영한 것이다. 특히 NAV에 적용하는 NAV 대비 할인율은 기존과 동일하게 60%를 유지해 타 지주사 대비 보수적인 valuation 적용한 것이다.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valuation 적용했다 하더라도 주가는 현재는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포트 내용이 그렇다는 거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가를 보시게 되면 일단 신고가 구간입니다. 신고가 구간은 어떻게 한다겠죠? 물론 여러 가지 봅니다. 자, 추세, 수급, 기본적 분석, 모멘텀 이 네 박자를 모두 보지만은 자, 5일 이평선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고가 구간은 다른 것도 참고하지만은 일단 5일 이평선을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 정리. 쉽게 말하면은 차익 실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신고가 구간이기 때문에 손해분산은 없겠죠. 신고가 구간이기 때문에 차익 실현할 수 있는 위치가 바로 5일 이평선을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 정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현재 5일선 위치는 57,000원 되겠습니다. 현재는 62,000원이기 때문에 약간 이격도가 있죠. 그래서 나중에 점점 올라갈 겁니다. 그래 되면서 종가하고 시가에 5일선이 이탈하는지 꼭 A 주시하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지대 말씀드리게 되면은 자, 1차 지지대는 6만원이 되겠고요. 2차 지지대는 55,000원, 3차 지지대는 53,000원, 4차 지지대 48,000원, 5차 지지대 46,000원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196만 8천 주를 샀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현재 외국인 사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74만 4천 주를 사고 있습니다. 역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사고 있다는 거죠. 현재 금투 사고 있죠. 보험은 현재 차익 실현하고 있습니다. 투신은 현재 아직까지는 순매수 기조이고요. 연기금도 순매수, 그다음에 사모펀드는 트레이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금투, 투신, 연기금 위주로 이 종목은 사고 있다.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험은 전반적으로 좀 차익 실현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외국인 핸들하고 있습니다. 기관에서는 금투, 투신, 연기금을 A 주시하시고요. 외국인이 계속 사는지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외국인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신용비를 보시겠습니다. 0.09%, 예, 상당히 낮죠. 좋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 보겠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 보는 이유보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이 되겠습니다. 동사는 지주사 SK가 30.5%를 가지고 있고 국민연금이 6.59%, 그리고 MAC 스퀘어라는 데서 여기서 6.27% 가지고 있네요. 다른 데서도 6.2% 가지고 있습니다. 동사의 한번 시총을 볼까요? 시총은 8조 6천억 원입니다. 그래서 대형주로 분류된다는 거죠. 코스피 1위부터 100위까지를 코스피 대형주로 시장에서는 분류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100위가 대략 얼마냐? 한 3조 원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3조 원부터는 대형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 종목도 3조 원이 넘는다. 그러면 대형주로 분류되겠습니다. 동사는 대형주이기 때문에 20%만 넘으면 되거든요. 근데 동사는 지주사 SK가 30% 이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아주 좋습니다. 자, 무한회사다. 쉽게 말하면 지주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련돼 가지고 여러 가지 지주사 있죠. 11번가 원스토어, 티맵 모빌리티, 드림어스 컴퍼니, 그리고 SK 하이닉스 등의 자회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중간 지주사라 보시면 되겠죠. SK그룹의 실적 보시겠습니다. 자, 매출액 같은 경우는 22년도에 4조 5천억 원대에서 23년도에 2조 2천억까지 상당히 많이 감소했고, 그다음 24년도에 3조 6천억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왜 그러냐? SK 하이닉스 생각하시면 됩니다. SK 하이닉스가 실적이 상당히 22년, 23년도에 상당히 실적이 안 좋았잖아요. 그게 대부분 여기서 반영된다 보시면 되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1,600원대 흑자에서 2조 3천억대 적자 전환. 이건 왜 그런다? SK 하이닉스가 23년도에 영업이익 적자 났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24년도에는 1조 2천억 원대까지 다시 영업이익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죠. 2,500대 흑자에서 1조 3천억 원대 적자 전환, 다시 24년도에는 9,800원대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자, 23년도 보시게 되면은 23년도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전반적 실적이 적자 상태입니다. 왜? SK 하이닉스가 실적이 적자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럼 어떻다? SK 하이닉스가 24년부터 전반적으로 실적이 좋아질 거 예상되어 있습니다. 24년 1분기부터 흑자 전환 예상된다는 거죠. 전반적으로 계속 실적은 좋아질 거 예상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반도체 업황하고 똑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29%, 유보율은 11만 8천%가 넘기 때문에 재무제로 아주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자, 24년도에 33%대, 25년도에는 50%대란 거죠. 상당히 <laughs> 아무래도 지주사다 보니까 투자 같은 경우는 이제 자회사 통해서 실적이 다 반영되는 거죠. 그래서 SK 하이닉스가 가장 큰 자회사다 보니까 거기서 대부분 이제 실적이 다 반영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실적은 좋아지고 있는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EPS 같은 경우는 자, 영업이익률은 33%, 50%란 거고요. 자, EPS 같은 경우는 자, 24년도에 6,799원, 자, 6,800원이 되겠고 25년도에는 14,300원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24년도 괜찮지만 25년도에 상당히 실적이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는 거죠. 참고하시고요. BPS는 24년도에 12만원대, 25년도에는 13만 8천원대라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7,000원과 14,000원 기준으로 볼게요. 이게 valuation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자, 대략적으로 영업이익률은 33%와 50% 되겠습니다. 자, 6,000 얼마였죠? 7,000 얼마였나? 갑자기 생각나네. 6,800원. 6,800원 기준 한번 보겠습니다. 자, 6,800원이면은 야, 68,000원 PER 10배입니다. 현재는 동사 어쩌다? 예, 68,000원 PER 10배인데 현재는 8배, 9배 그런 거 구간이란 거죠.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33%입니다. 그리고 24년도 실적 기준으로 현재 PER 8배란 거죠. 24년도 실적 기준. 그럼 적정 valuation 얼마냐? 일반적인 사업회사라면은 적정 valuation PER 한 30배 정도 줍니다. 그런데 동사는 지주사 개념이다 보니까 약간 할인한다 해도 한 25배까지는 주거든요. 25배, 4배가 되겠습니다. 그럼 동사는 이제 valuation 딱 PER 8배란 거죠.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겁니다. 현재 바닥이 대략적으로 얼마입니까? 자, 34,000원. 34,000원에서 63,000원까지 상당히 많이 올라왔지만은 PER 8배 구간이라는 거죠. 24년 실적 기준 PER 8배란 겁니다. 적정 valuation PER 한 25배 내외가 되는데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자, 25년 실적 기준 보시겠습니다. 올해는 2025년, 2024년도이기 때문에 내년 실적 기준으로 현재 보통 땡겨서 보통 얘기하잖아요. 영업이익률은 50%대입니다. 상당히 많이 영업이익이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1,000원을 판다. 그러면은 500원이 순수하게 남는다는 겁니다. 엄청나게 많이 남는다는 겁니다. 예, 어찌 보면은 대동강의 봉이 김선달인가요? 예, 갑자기 생각나네요. 예, 14,000원 기준입니다. 25년 실적 기준 14,000원인 거죠. 자, 14,000원이면은 자, 28,000원. 28,000원 두 배거든요. 그러면은 56,000원, PER 4배란 겁니다. 예. 동사 25년도에 실적이 영업이익률이 50%가 넘습니다. 그런데 현재 valuation PER 5배란 겁니다. 25년 실적 기준입니다. 적정 valuation 얼마다? 예. 영업이익률 50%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 줘도 PER 한 35배 이상은 줘야 되거든요. 아무리 지주사가 할인을 받더라도 35배가 적정 주가인데 현재 valuation은 25년 실적 기준으로 PER 5배란 겁니다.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자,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게 되면은 자, 14,300원입니다. 14,328원인데 여기에서 곱하기 10배 하면 14만원이거든요. 10배만 줘도 14만원입니다. 영업이익률 50%가 넘는데 PER 10배만 줘도 14만원인데 현재 주가는 어쩌다 62,000원인 거죠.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영업이익률 50%이면은 과거에 영업이익률 50% 나왔던 게 어떤 게 있었냐면은요, 코로나 진단키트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코로나 진단키트주들 valuation 얼마인지 아십니까? PER 100배였습니다. 동사 PER 5배입니다. 25년 실적 기준으로 PER 5배. 코로나 진단키트 PER 100배였습니다. 80배에서 100배 구간이었습니다. 코로나 진단키트들이 똑같은 50, 코로나 진단키트가 40에서 50% 영업이익률이었거든요. 동사 영업이익률 50%입니다. 그런데 현재 PER 5배 구간입니다. 25년 실적 기준입니다. PER 5배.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아무리 지주사라 하더라도 할인을 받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지금 저평가, 신고가 구간에 있지만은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안사업부의 39%, 기타 사업부 22년도 실적 기준입니다. 커머스에서 나오고 플랫폼에 나오고 나머지 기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회사를 보게 되면은, 자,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게 되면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한 기업입니다. 예, 상장을 2021년도에 상장된 이후로 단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고 재무적 상당히 튼튼한 기업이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유보율이 상당히 높죠. 상당히 높습니다. 유보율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0만 퍼센트가 넘었죠. 11만 8천 퍼센트입니다. 예, 11만 8천 퍼센트. 예, 엄청난다는 거죠. 예, 엄청납니다. 일반적으로 저는 1000% 이상이면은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동사는 11만 8천 퍼센트, 부채비율은 29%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유상증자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자, SK플래닛 11번가, 그리고 티맵모빌리티, 그리고 SK텔레콤 관련된 자회사 드림어스 컴퍼니, 원스토어, 컨텐츠 웨이브, 그리고 SK하이닉스가 자회사가 되겠습니다. SK하이닉스 지분을 20.1% 가지고 있는 최대 주주가 되겠습니다. 나노엔텍도 있네요. 자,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다 관련된 정보보호 서비스 및 모빌리티, 전자상거래, 통신, 투자, 대체, 매체 대행업, 뭐 관련된 또 자회사, 소프트웨어, 화물 운송, 주선업, 뭐 운송업 상당히 자회사가 많죠. 동사는 이제 SK그룹의 중간 지주사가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K스퀘어 오늘 종가 62,400원입니다. 수급조는 외국인이 현재 가운데 현재 순매수 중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022년 대비 2023년도 영업이 적자 전환됐습니다. 왜? SK하이닉스가 적자였기 때문에. 그런데 어쩌다 24년도, 25년도 상당히 실적이 잘 나오고 예상되고 있다는 거 아까 보셨던 것처럼 상당히 실적이 잘 나오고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2025년 실적 기준으로 PER 5배 구간입니다. 예, 영업이익률이 50%, 자, 1,000원 주고 팔면 500원이 남아요. 500원이 영업이익이 됩니다. 영업이익률 50% 회사가 현재 25년 실적 기준으로 PER 5배입니다. 상당히 저평가됐다는 걸 투자 참고하시 바랍니다. 모멘텀으로는 주주 친화적인 주주 환원 정책의 매력이 부각이 돼서 전반적으로 괜찮다. 그래서 지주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배당 관련된 자사주 관련된 이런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기대감까지 부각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상승하는데 현재 valuation은 상당히 저평가됐다는 것도 참고하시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추세는 82.3이기 때문에 이미 과열구간에 들어갔고요. 수급 추세는 96.1이기 때문에 이미 과열구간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은 valuation상으로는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기술적으로는 현재 어느 정도 고점 위치라고 볼 수 있지만은 valuation상으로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상당히 현재 저평가 상태다. 신고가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저평가되다. PER 5배 구간이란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목표 주가는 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종가상 5일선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들 정리. 그리고 여기 손절 라인 돼 있는데 이거는 재매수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차는 53,000원, 2차는 48,000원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SK스퀘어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